안녕하세요. 가전여름 고수 인사드립니다. 십이월 육일 서울경마 예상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상당히 추워요. 예, 또 어제는 눈도 급작스럽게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어, 교통 대란 난리가 난리가 아니었죠. 뭐 여러분들은 별일 없으시죠? 예, 별일 없을 거다 믿고 싶네요. 오늘 승부경주를 먼저 예고해드리고 들어갈게요. 토요일날 승부경주는 서울 이사팔구, 이경주, 사경주, 팔경주, 구경주, 이사팔구, 이사팔구. 메인 승부는 서울 팔경주, 서울 구경주, 서울 팔, 서울 구. 두 개 경주는 메인. 현장 음성 예상 에이아르에스는 승부경주만 시행을 합니다. 서울 이사팔구, 서울 이사팔구. 문자 에스엠에스는 일반 경주 포함해서 모든 경주를 시행을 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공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문의사항은 밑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팔구사 사일구육 여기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좀 저장을 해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바로 들어갈까요? 서울 일경주로. 서울 일경주는 경주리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산 육 등급. 제가 일단은 좀 세게 봐야 되는 말, 빼면 안 되는 말은 구 번 황금어장. 요 마필 일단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세게 봅니다. 주행검사 내용이 어우 너무나 좋았고요. 또 나왔던 내용도 상당히 좋아요. 저는 이 황금어장이라는 말을 배팅 중심 대가리로 놓고 공략을 하고 싶고, 그대로 이어서 대만한 말은 삼 번 월드빅스 마이아기수 선행 나가겠죠. 육 번 동상해라 좋아요. 이것도 직전에 인기 모아놓고 좀 무기력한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말을 보고 있고, 십 번 카우보이 사 어, 주행 지정검사를 받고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말이 많이 좋아져서 기대를 마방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서울 이경주. 서울 이경주는 승부경주. 네. 오늘 제가 오늘 첫 번째 들어가는 승부경주. 이거는 승부를 깔끔하게 봐야죠. 예, 놀러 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놀러 나왔긴 하지만 인기마 중에서는 사 번 구만, 구마 플래시, 그리고 비인기마 중에서는 이 번 서던비치. 예, 그렇게 봐요. 일단 인기마는 사 번, 배당마는 이 번. 여기서 제가 한번 조합을 한번 잘 해볼 건데, 불안한 인기 마필도 있어서 저는 재미있다. 멋지게 한번 때려볼게요. 서울 삼. 서울 삼 경주는 육 번 걸작 티아라, 팔 번 와일드 매직, 십 번 달빛 소나타. 요런 마필이 저는 충분히 될만하고, 예, 걸음도 좋다. 놓고 때릴 만은 뭐 인기마지만 육 번을 좀 인정을 하고 싶어요. 예, 육 번 걸작 티아라. 얘를 배팅 중심 대가리로 놓고 공략을 들어간다. 이제 서울 사경주로 가야죠. 서울 사경주도 승부경주. 네, 승부. 이경주에 이어서 승부로 들어갈 건데, 일단은 적중에 대한 자신도 있고 해볼 만한 경주라고 봐요. 배당마도 두 마리가 보이고 인기마도 두 마리가 보여요. 인기마는 사 번 상임영웅, 칠 번 검은숲, 두 마리가 인기마로서는 괜찮아 보이고, 배당만은 삼 번 지주천하, 육 번 K 사이먼, 요런 말들이 배당을 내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말이다. 예. 이 번 위드 도르티도 배당을 낼 수 있는 말. 요즘에 인기마로 승부를 보면 아픔이 많죠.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죠? 승부는 인기마로 보는 게 아닙니다. 이제 멋들어지게 붙어볼게요. 서울 오경주. 음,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동강의 스타, 십일 번 동강의 스타 좋죠. 이 번 홍코드 코디 좋아요. 이 막건을 깨면 누가 깰까? 그걸 고민해봐야 되는데, 칠 번 알리페르, 칠 번 알리페르. 요게 살짝 좀 외면을 당하는 것 같은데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칠 번 알리페르. 승급전에 아예 이렇게 바닥을 쳐놨다라는 건 그게 더 수상한 거예요. 그렇죠? 서울 육경주. 서울 육경주는 삼 번 천마호령과 사 번 문화파이터, 오 번 라온 플로렌, 플로렌스. 요 세 마리가 아마 삼 파전으로 팔릴 거예요. 그죠? 저도 동의합니다. 예, 저도 동의합니다. 이 세 마리 안에서 끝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저도 예, 동의합니다. 충마는 누구냐? 고수야. 충마, 충마 말이야. 오 번 라온 플로렌. 얘가 충마로는 좀 인정이 되고, 야, 고수야 절대는 없잖아. 인기마 세 마리 불러놓고 장난하는 거야? 뭐 없니 깰 거? 찜찜한 말이 솔직히 있어요. 십일 번 블랙 페터. 요건 찜찜해요. 얘는 배당에 가입 좀 있어요. 예. 블랙 스페터.
칠 경주로 가죠. 칠 경주는 구 번 디네 승급전을 맞이하고 있는데, 어우, 뛰었던 내용이 얘는 많이 좀 뛸 놈인데요. 네, 많이 좀 뛸 놈이에요. 여기 사 번 제이원 파워도 괜찮지만 오 번 해마지도 저는 상당히 좋게 재밌게 보고 있다. 두 번 놓고 사 번이냐 오 번이냐 쪽에서 고민을 하고 싶다. 서울 팔 경주. 서울 팔 경주는 메인 승부예요. 예, 메인. 오늘은 토요경마가 좀 후반부에 이 팔 경주하고 구 경주를 제가 메인이라는 타이틀로 승부 들어갔는데, 일단 여기서 때리는 이유는 충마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요. 그리고 좀 한방 불안한 인기 마필이 있어서 좀 살짝 돌려놓고, 예, 한방 한 방을 좀 때리면서 공략을 들어갈, 들어갈 거고요. 또 냄새나는 배당마가 또 눈에 띕니다. 그래서 승부예요. 이 팔 경주는. 그러면 구 경주는 연속으로 고시야. 메인 승부를 들어가면 되니? 왜 안 돼요? 법에 걸리나요? 법에 걸리나요? 그런 거 없잖아요. 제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자신 있는데 어떻게 승부 봐야지. 여러 소리 안 하겠습니다. 함께 안 하신 분들 후회하게끔 만들어 놓고 현장 예상을 참조해 주세요. 십 경주입니다. 자, 뭐 팔리는 말은 안쪽에 일 번 대성스타, 어, 오 번 머스켓데이, 구 번 리멤버 어게인, 십일 번 드래곤 판타지. 그죠? 이렇게 네 마리가 좀 인기를 모아줄 것 같은데, 저는 이 마크는 빼면은 깨면 팔 번 썬 스파크 썬더, 사 번 스플렌디드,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이 예. 인기마 중에서는 일 번 대성스타를 조금 더 좋아하고요. 사 번과 팔 번, 특히 팔 번은 빼면 안 돼요. 아셨죠? 배당마니까. 또 십일 경주. 또 십일 경주는 음, 칠 번 마이티션, 팔 번 이스트강적, 두 마리가 좋아 보이는데요. 배당이 나오면 십일 번 최고게임, 최고게임. 십 번 댄싱 위즈도 안 될 게 없어 보이고, 인기마 중에서 삼 번 캡틴 타임은 글쎄요. 인기마이기 때문에 메리트 면에서는 좀 밀려 있다라고 봐요. 좀 가치가 없다. 칠, 팔, 칠 번, 팔 번이 좀 더 좋아 보이고 십 번과 십일 번을 무시하면 안 되겠다. 여기까지 정리를 할게요. 토요경마 꼭 이기십시오.